지금 메이저를 가 있는 선수죠.
네.
물론 이제 비슷한 건 있어요. 그 친구도 역시 이제 투수하면서 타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야구는 기록이 말해주는데 그 기록들이 지금 남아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김성한입니다. 저는 1982년도에 한국 프로야구가 처음 태동될 때 창단 멤버로 뛰어왔고요. 기아타이거즈 초대 감독을 했고 지금은 그 야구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언제부턴가인지는 모르겠지만 신문에 김성한 이거보다는 오리궁뎅이 김성한 이런 닉네임을 붙여줬어요. 그 닉네임의 원인이 뭐냐면 이제 독특한 자세, 좀 엉덩이를 뒤로 빼는 자세 이런 것들 때문에 기자분들이 그렇게 붙여줬는데 사실은 이 자세를 시작한 것은 대학교 4학년 때부터였어요. 그 당시 배성서 감독, 저희 그 은사님이신데 이분하고 저희 타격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고쳐주기 위해서 이런 자세 저런 자세 막 여러 자세를 교정을 해가면서 훈련을 하면서 만들어졌던 자세가 바로 이런 자세고요. 그 뒤로 이제 프로야구가 시작돼 가지고 감독님하고는 헤어졌지만 사실 이 자세를 가지고 저에게 프로에서 누군가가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세를 저 혼자 스스로 완성해 가는 단계에서 다양한 자세들이 나왔는데 제가 자세히 보면은 프로야구 초창기 때 자세와 프로야구의 전성기 때 자세와 또 말년의 자세가 약간 차이는 있어요. 일반인들은 그것이 쉽게 눈에 띄지는 않겠지만 저는 스스로를 느껴볼 때 그런 자세가 있거든요.
그쵸.
근데 중간에 절정을 이뤘던 자세가 있었어요. 그 자세가 할 때 그 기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줬죠. 그때는 사실은 별명을 오리궁뎅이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오리궁뎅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김성한이 아니라 오리궁뎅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좀 듣기가 싫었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아, 오리궁뎅이라는 이름, 이런 닉네임이 없었으면 좀 더 내가 다른 사람들 머릿속에 깊이 들어앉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메이저에 가 있는 선수죠.
네.
물론 이제 비슷한 건 있어요. 그 친구도 역시 이제 투수하면서 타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그 리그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친구하고 비교되는 것 자체가 조금 미안하죠, 사실. 근데 모든 야구는 기록이 말해주는데 그 기록들이 지금 남아있더라고요. 오타니가 활약을 하는데 보니까 아, 한국에도 이런 선수가 있었는데 저는 그 당시 원년도에 10승을 올렸어요.
네.
그것도 단 40경기 만에 10승을 올렸어요.
음.
40경기도 안 돼요. 그 당시에는 전반기 40경기, 후반기 40경기로 나눠서 이렇게 리그를 해서 1년에 80경기를 했던 그런 시대인데 제가 전반기 때 기록을 보니까 36경기인가 만에 10승을 했더라고요. 지금 같았으면 상상을 못할 숫자죠. 그러니까 아무 때나 나와서 던져라. 이 오타니하고는 좀 차원이 틀리죠. 오타니는 나는 선발로 어느 순간에 던지겠다고 예고를 하지만 저는 예고 없이 아무 때나 감독이 나와서 콜을 하면 무조건 들어가서 던지고 하는, 그리고 타자는 타자대로 계속 하고 있었고, 이렇게 그 약간 독특한 그런 일들을 했었죠. 지나고 생각하니까 이게 기록이 돼 있더라고요. 첫째는 1985년도에 22개, 내 친구 이제 이만수하고 공동으로 수상을 했고, 22개에. 그 다음에 88년도에 30개를 넘겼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최초로 30개를 넘긴 선수가 된 거예요. 뭐 그 뒤로 장종훈 선수가 이제 40개 대를 쳤고, 그 뒤로 몇 년 있다가 또 이승엽 선수가 50개 대를 때려서 아시아 신기록도 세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30개 대를 넘긴 거에 대한 그 평가가 조금은 저렴하게 평가가 돼요, <laughs> 사실은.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한국 프로야구 최초의 30개 대를 넘겼다는 데에 대한 자부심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요.
예.
네.
두 개를 다 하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더 월등하지 못했던 것이 있지 않냐는 생각이 들어요. 야구뿐만 아니라 어느 스포츠를 하는 사람도 어느 한쪽으로 발달돼 있으면 또 어느 한쪽, 다른 한쪽도 발달이 돼 있어요. 하지는 않았을 뿐이지. 그들에게 어떤 기회를 준다고 한다면 뭐 똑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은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잘하는 아이가 이제 팀의 주장이 되고요. 리더십이 있으니까. 잘하는 아이가 팀의 투수를 했어요. 잘하는 아이가 4번 타자예요. 그렇게 해요, 원래가.
그냥 한 명이,
옛날에 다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언제부턴가 이게 이제 분업화가 되면서 이제 그 자기 거 하나씩만 하게 되기 시작하는데, 팀의 사정이 독특한 사정이 있어서 저는 할 수 없이 타자도 했고 투수도 했지만 다른 사람들도 그런 능력을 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는 운이 좋았던 거죠, 사실은. 타자만 했었으면 더 잘했을지 모르죠. 지나고 생각하니까 그러죠. 그때는 힘이 있을 때라 투수도 나가서 투수 던지고 또 타자 치고 또 던지고 치고 피곤한지 모르고 그러고 했죠, 1년 동안은. 근데 또 재미도 있었어요. 재밌잖아요. 그 긴장감 속에서 던져서 나가서 실점을 막고 또 내가 쳐서 또 득점타가 되고 그런 거가 엄청나게 쾌감을 느끼는 거죠.
점수를 내고.
내가 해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좋아요. 재밌어요. 이제 힘들어지니까 못하는 거니까 재미없어지는 거죠. 요즘에 그러죠. <laughs> 지금도 뭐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남죠. 한국과 일본이 프로야구가 맞붙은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 전에만 하더라도 한국은 일본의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일본 팀들이 연습 경기조차 해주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일본의 주니치 드래곤즈의 같은 모회사인 그 주니치 신문, 이런 신문사의 관계자분들이 이제 아시아 야구나 이런 데서 관심을 많이 가졌던 분인데 한국 야구도 교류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한국 지금 대표팀이 갔고 일본은 대표팀이 아닌 선발팀, 그냥 그 맥구 팀에서 선발도 했고 단일팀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경기를 했는데, 처음에 도쿄 돔에서 1차전을 딱 하는데요. 정말 엄청난 국민적 관심이었죠. 그 당시에 뭐 우리나라 공영방송의 TV가 와가지고 직접 중계방송을 했으니까. 그런데 역시 실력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느껴져요. 투수들이 볼을 던지는 거 보면 볼 스피드라든가 변화구의 각도라든가, 첫째로는 프로에서 오랫동안 물먹었던 그런 세련된 야구 이런 것들이 확실히 눈에 띄더라고요. 근데 1차전을 패색이 짙었죠. 제 기억으로는 점수를 좀 꽤 많이 차이가 있었어요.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근데 일본의 이라부라는 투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 160km를 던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아마 그 친구가 뉴욕 양키 메이저리그 가서도 활약을 했던 그런 친구인데, 키도 이렇게 크고 우리보다도 뭐 이렇게 머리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등치도 이렇게 크고 160km를 뭐 자랑스럽게 뿜어내는데 너무 기가 죽은 거예요. 국민들이 엄청 실망을 하고 있을 때인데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야, 이거 내가 안타 쳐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한국 시리즈 하는 것도 아니고 저 친구에게 뭐 통쾌하게 어떤 게 뭔가 좀 한방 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가슴이라도 좀 이게 멍쳤던 것이 팍 내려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볼이 빠른 게 이제 주특기니까 빠른 볼만 계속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볼을 한번 노려봐야 되겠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당시에 선동열 선수가 최고로 150km 볼을 던졌었고 최동원이가 최고 150km 던졌는데 160km, 150km 이상을 던지는 볼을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거든요.
받아본 적은
타이밍을 한번 맞춰서 이제 쳤는데 그게 도쿄돔 넘어가 봤어요. 홈런이 된 거예요. 그때 엄청 게임은 졌어요.
날?
그날 우리가 시합은 한국팀이 졌는데 모든 국민들이 너무 가슴이 통쾌하다고 난리가 났던 게 그 진 거는 다 어디로 없어진 거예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그때 홈런 친 게 너무나 통쾌했다라는 얘기를 지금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친 방망이를 갑자기 일본 사람들이 와서 여기 우리 도쿄돔에 박물관이 있는데 그 박물관 한국관에다가 이걸 기증해 줄 수 없겠느냐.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좋다고 그랬죠. 한국인으로는 도쿄돔에서 처음으로 홈런 친 배트예요.
네.
볼은 찾지는 못했고 제 사인을 해가지고 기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때 그 순간에 잊지 못하고, 그 다음에 그날 총 그 6경기를 했습니다. 도쿄돔에서 하고, 나고야도 갔고, 그 다음에 오사카도 가고, 뭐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6경기를 했는데 저희가 2승 4패 많이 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홈런 3개를 쳤던 그런 그 기록을 좀 남겼죠.
네.
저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한일 슈퍼게임, 이것은 이제 친선 경기이지만 그 상대가 일본이라는 거, 또 상대에게 한없이 짓눌리고 있어서 실망감을 주던 그런 그 시간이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국민들에게, 야구 팬들에게. 근데 그 홈런 한 방으로 그 당시에 시청을 하고 계셨던 많은 분들에게 통쾌감을 줬다는 거, 그래서 상당히 그 머릿속이 많이 남고요.
음.
아, 근데 모르겠어요. 제 인생에 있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갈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다닐 때도 그 어려움이 있었을 때 마찬가지고, 생각을 긍정적으로 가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부분에 누군가가 나를 뒤에서 그 위기를 돌파해주는, 시켜주는 그런 힘이 나한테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힘든 일을 많이 겪었는데 그때마다 그런 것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잘 넘겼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학을 잘 못 갔는데 대학을 못 가서 실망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 가서 보니까 아주 그 훌륭한 감독님이 계셔서 그 훌륭한 감독님 밑에서 많은 운동을 하면서 고통을 받으면서 그 기술의 향상을 시켰다는 거. 그러니까 이 실망감을 바로 기쁨으로 이렇게 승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더라고요. 항시 어느 상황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좌절하고 실망해서는 안 되겠다. 내가 편한 길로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지 않은 길로 갔었을 때 나의 실망감이라는 건 더 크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보니까 더 어려움들이 있고 내 몸을 더 움직여야 되고 남한테 더 많은 활동을 해야 되고 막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또 있더라는 거죠.
음.
모든 인생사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고맙게 누군가가 나를 뒤에서 이렇게 모든 것들을 좋은 쪽으로 이렇게 승화시켜 주는구나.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야구 얘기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그래요?
감독님이 원래 이야기할 때 재미있게 눈이 반짝반짝 하신데 야구 얘기하니까 더 좀 반짝반짝 하셨어요.
예. 그래요? <laughs>
<laughs>